안녕하세요. 차트하랑입니다. 6월 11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잠깐 드리려고 해요. 이건 제 얘기인데 저도 비트코인 63K에서 하나로 7천만 원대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오게 됐어요. 지금 비트코인 하나로 3,700만 원이죠. 코스피 고점에서 친한 지인이 코스피는 이미 고점이니 코인으로 넘어오라는 제안을 합니다. 본인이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이론을 많이 공부했고 비트코인 2억도 갈 수 있다고. ABC, ABC 추세선 긋고 뭔가 있어 보이고 잘해 보이더라고요. 그 친구가 말한 게 오파동 큰 상승이 하나 남았다고. 그 얘기를 듣고 주식할 때 시대 관리하면서 매매 원칙에 맞춰 매매했던 제가 큰 욕심으로 매매를 하게 됐어요. 새로운 시장에 대한 환상과 환희로 가득 찼던 거죠. 여기서 엘리어트 파동이 뭐냐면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건 상승할 때 5개의 임펄스 파동으로 이어져 있고 조정을 받을 땐 3개의 조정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다시 5개의 상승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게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이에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조정 파동이 WXY라는 조정 파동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 구간이 겹치게 돼요. 조정 파동이 나오고 다시 상승 파동으로 갔을 때 이게 상승 파동의 임펄스냐 아니면 조정 파동의 연장인 복합 조정으로 가는 파동이냐, 이 안에 나오는 파동 카운팅으로 그거를 확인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본 유튜버나 어떤 사람들도 이걸 완벽하게 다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저도 이때 비트코인을 처음 시작을 하고 지인의 말에 따라 투자를 했다가 이 빔을 맞게 돼요. 42K 빔을 맞게 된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시장은 남의 말을 듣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무조건 직접 공부를 해야 되는 시장이구나. 그리고 정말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엘리어트 파동, 뭐 거시적 경제부터 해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게 돼요. 그리고 깨달은 게 있어요. 이런 엘리어트 파동은 정말 허점이 많다. 절대 맹신해서는 안 되는 이론이다. 어느 정도 참고는 할 수 있지만 절대 맹신해서는 안 된다는 이론. 이런 엘리어트 파동은 이전에 나왔던 이미 나온 패턴들에 대입하는 건 굉장히 쉬워요. 대입이 잘 되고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잘못 오해하는 부분이, 이전에는 파동은 되게 쉽게 나왔었다. 정말 파동이 정말 쉽게 나왔었는데 요즘에 나오는 파동은 정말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요즘에 나오는 파동이 어려운 게 아니라 현재 시장에 대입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고 이전 시장의 패턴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대입이 쉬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해보니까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맹점과 허점을 발견하게 되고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공부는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근본으로 돌아와서 추세와 지지저항 매매로 하게 되죠. 이때 공부를 하고 손절을 친 상태에서 반등해서 손절을 친 상태에서 이 시장을 끝까지 공부하고 관망하고 있고, 지금은 이런 관점으로 수렴 끝부분에서 반등이 나오고 조정을 받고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을 할 거라는 게 제 생각이라서 뚫었을 때 매수, 혹시 눌렀을 때 매수, 아니면 또 2차 추세선이 발생했을 때 또 뚫거나 눌렸을 때 매수하고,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했을 때 2차, 3차 추가 매수를 진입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시장도 이러한 관점으로 현재는 관망 중이고 비트코인 선물 매매만 하고 있다. 이전에는 코스피가 그런 관점 때문에 지금 관망 중이고, 지금은 비트코인은 이런 관점 때문에 관망 중이고 아래에서 들어가기 위해 지금 시드를 준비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런 고점에서 비트코인을 물려받기 때문에 지금 주식에 물려 계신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의 마음을 정말 너무 잘 알아요. 그 마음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주식 유튜브를 하게 된 거예요. 물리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제가 경험하고 깨달은 걸, 지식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혹시나 주식에 크게 물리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미 손절은 의미가 없고 버티셔야 하는 구간이에요. 추가적인 물을 타거나 매매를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다른 계좌에다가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옮겨서 딱 그 시드로만 매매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달이건 두 달이건 1년이건 그 시드가 불어났을 때 50만 원이 100만 원이 되고 100만 원이 150만 원이 되고 뭐 50만 원이 60만 원이 되든지 이렇게 본인의 실력이 검증이 됐을 때 본 시드를 사용하는 거예요. 현재 코스피 시장이건 비트코인이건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은 서서히 극명한 차이가 드러나게 될 거예요. 똑같이 물렸다 하더라도 얼마나 이 시장을 공부하고 버티고 얼마나 많은 경험과 지식을 쌓는지 아니면 포기하고 시장을 떠나는지 분명히 극명한 차이가 발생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렸다고 가만히 있고 업비트 지우고 주식 어플 지우고 그러면 그 돈은 진짜 생으로 날리는 거예요. 하지만 이 시장을 계속 공부하고 경험을 쌓는다면 그건 좋은 경험에 대한 교육비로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도 비트코인을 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도 있지만 한편으론 지금까지 내가 한 공부나 경험도 없어지는 건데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가지 않을 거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물론 교육비가 좀 비싸긴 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도 반드시 좋은 마인드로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비트코인은 이러한 관점 때문에 선물 매매만 하고 있다. 그리고 선물 시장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